심재우 교수님께서 그 장희빈의 그 저주와 관련된 얘기, 드라마가 좀 과장됐다 얘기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사실을 기초로 하긴 하지만 극적 효과를 위해서 과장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그 얘기처럼 혹시 이 장희빈과 관련해서 사실과 다른 대표적인 어떤 내용들이 또 있습니까?
음.
알려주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장희빈이 죽게 되는 과정도 사실은 불분명합니다. 정확한 기록이 없어요.
아,
이제 뭐 사극에서, 예, 사극 보면 뭐 우리 저기 그 탤런트 이쁜 분들이 사약 먹고 죽지 않습니까?
사약을 마셨는지.
멋있게 아주 명장면, 그게 진짜 명장면이죠.
그 명장면이잖아요. 사약을 내가!
<laughs>
아! 이러면서 막, 막 넘치면서 먹잖아요. 사약을 와!
그러니까 예.
이러면서. 예.
근데 기록에는 그렇죠.
명장면인데 거기.
그러니까 근데 기록에는 숙종이 자진하라, 스스로 죽어라 이런 명령을 내린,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구체적으로 그 이후 기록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뭐 야사에는 뭐 사약을 먹었다는 내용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게 죽었는지는 그래.
예. 아, 그럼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네요. 음. 그럼 방법은 본인이 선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은장도로 또는 뭐 목을 <laughs> 뭐 여러 가지 자기가 알아서.
네, 은장도는 어려울 거고, 그러니까 뭐 자진 중에는 목매 목매 중 그렇죠.
어.
근데 사실 자진은 뭐 대체로 사약이긴 한데 아무튼 뭐 기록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단정적으로 그 장희빈의 사사 과정을 묘사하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좀 위험하다.
예. 예. 위험하다.
기록과는 좀 다를 수 있다. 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예. 하지만 또 극적 효과를 위해서 사약 먹는 그 장면이 막 핏대가 서고 막 이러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예, 맞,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이 장면을 선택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자, 그리고 이제 김만중이라고 하는 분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이분의 사씨남정기를 보면 인현왕후와 희빈장씨 이야기와 매우 유사하다라는 이제 부분인데, 이 소설이 당시 시대 상황을 반영했다고 볼 수 있나요?
그렇죠. 뭐 그대로 반영한 거죠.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대로.
예, 예. 그래서 사시남정기는 이제 김만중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조선시대 문신이자 소설가인데요.
음. 예. 맞아요.
이분이 말년에 유배지에서 쓴 소설입니다.
예. 음.
한글로 된 소설.
맞아요.
근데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처첩 갈등을 다룬 아주 재미, 처하고 첩의 갈등.
예. 첩첩 갈등. 아, 처첩 갈등.
처첩 갈등.
아, 저는 첩첩 삼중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딱, 딱 보면 뭐 인현왕후와 장희빈 딱 그대로 대입이 되는 거죠.
첩첩 갈등. 예. 아, 그러네.
그래서 뭐 처는 이제 거기 남편이 유연수라는 사람이 있고, 그 중에 이제 처는 사씨, 성이 사씨고 첩은 교씨.
네네네. 그렇죠. 예.
성들이 다 이상해요.
그래.
사씨, 교씨.
사교네, 사교.
<laughs> 그렇죠. 그래서 사씨는 좀 곱고 후덕한 사람, 교씨는 뭐 예상하듯이 교활한.
교씨는 교활한. 교활한. 그러니까.
그래서 사씨가 쫓겨나요. 그, 그런 뭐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어쨌든 뭐 사씨가 불행을 겪는 얘기인데 딱 인현왕후와 장희빈하고 그대로 거의 대입되면 만, 맞게 보이는 거죠.
예. 그대로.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숙종의 인현왕후 폐위 사건을 모델로 해서 그대로 이거를 이제 소설화한 것이 아니겠는가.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이 노-, 노림수가 있겠죠.
노렸던 게 있겠죠, 노림수. 예.
이분이 서인이니까 이걸 모델로 해서 이제 인현왕후 폐위가 부당하다.
예. 예. 예.
그래서 서인 쪽 입장을 이제 그 소설에 깔아준 거죠.
깔고 복위를 다시.
예. 그렇죠.
예.
뭐 보기까지 이제 꿈꾼 건데 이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사실은 죽고 나서 인현왕후가 복위가 됩니다.
예. 네.
그래서 그 인현왕후 봉위 과정은 자신이 이제 살았을 때 보지는 못하는 거죠.
아, 안타깝네.
네네. 안타깝죠.
예. 미래를 보긴 봤는데, 예.
<laughs> 예. 네네.
타이밍이 안 맞았네. 좀 안타깝습니다.
네네.
예.
희빈 창씨의 이름은 장옥정, 어, 마지막으로 불린 이름은 옥산부대빈인데요. 어, 파란만장했던 인생만큼이나 불리는 이름이 참 많이 변화했던 것 같아요. 어떤 사건에 따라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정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름 한번 태어났을 때 받으면 그대로 가는데 옛날에는 이름이 참 많이 변했어요. 그죠?
네,
많죠.
예.
맞습니다. 그만큼 여러 복잡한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예. 예.
일단 조선의 후궁은 품계와 성씨를 붙인 호칭으로 이렇게 불립니다.
맞아.
그래서 궁녀 장옥정이 종사품 수건, 근데 품계를 받으면 장수건, 수건 장씨가 되는 거죠.
예. 예. 음.
그래서 장희빈 같은 경우에도 숙의와 귀인을 거쳐서 내명부 정일품 빈에 책봉되면서 비로소 장희빈, 우리가 아는 이 익숙한 이름을 갖게 되는 거죠.
오.
뭐 이름이 희빈이 아닙니다. 명확히 말하면 희빈은 그냥 작호와 이제 품계를 의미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후에 희빈은 왕비로 책봉되면서 이제는 중전마마로 불리는 거죠. 그런데 이제 갑술환국으로 인현왕후가, 인현왕후가 복위되면서 중전 장씨는 다시 희빈으로 강등이 됩니다.
네. 음.
또 인현왕후를 저주한 혐의로 이제 자진한 후에는 작호 없이 장씨로만 불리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경종이 즉위한 후에는 자기 어머니, 그러니까 생모인 사친의 은혜에 보답한다는 이제 추보의 논의가 진행이 됩니다.
음.
그래서 사친을 그냥 서인, 일반 평민과 같이 이제 장씨로만 부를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칭호가 필요하다라는 논의가 제기가 되는 거죠.
네, 네. 아. 예.
그래서 대원군의 예와 같이 빈자 위에 특별히 하나의 대자를 덧붙여서 대빈이라는 칭호를 새롭게 마련하게 돼요.
음. 음.
그래서 희빈의 본관인 옥산을 여기 앞에 붙여가지고 옥산부 대빈이라는 호칭이 이때 처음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아. 네.
자, 아무튼 영조를 낳은 인물인 어, 숙종의 또 다른 후궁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숙빈 최씨가 있죠.
네.
아, 그런데 장희빈의 죽음에 숙빈 최씨도 꽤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알려져 있지 않나요?
그와 관련된 내용이 숙종실록에 실려 있는데요.
네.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어, 취선당의 서쪽에다 몰래 신당을 설치하고 매 때마다 이, 삼인의 노비들과 더불어 사람들을 물리치고 기도하되 지극히 빈틈없이 이를 꾸몄다.
아까 그 고대목, 고대목이 이제 장희빈이 인현왕후를 저주했다고 숙빈 최 씨가 숙종에게 밀고한 그 내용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인현왕후가 승하하고 장, 장희빈을 왕비로 복위시키는 남인들의 이제 정치적 움직임이 이제 포착이 되고, 뭐 여러 가지 또 장희제를 복적하라는 또 상소도 이어지고, 그다음에 장희빈의 상복을 다른 후궁과 구분해서 좀 높여줘야 된다, 이런 주장들, 이런 것들이 제기가 됐는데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요 결정적으로 아까 그 좀 전에 숙빈 최 씨가 밀고한 내용, 자, 장희빈이 그런 저주를 했다라는 밀고를 통해서 어 이제 숙종이 그 장희빈의 죄상을 전해 들은 거죠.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상황이 이제 반전이 됐습니다. 네.
야. 한국학중앙연구원 역사 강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주소로 더 많은 강의 영상을 만나보세요. 강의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구독.